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친구들 샬롬! 오늘 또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해요. 오늘부터 시카고 다운타운 친구들과 함께 예배드리게 되었어요. 우리 다운타운 친구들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자, 그럼 이 시간 우리 모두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서 신나고 힘차게 찬양해요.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힘차게 고기 잡던 베드로, 보고파 고개 내민 삭개오, 모두 만나주시는 손 내밀어주시는 예수님.
베드로 삭개오 예수님,
한밤에 찾아온 니고데모, 생명을 선물 받은 나사로, 모두 만나주시는 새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
니고데모 나사로 예수님,
얼마나 좋을까 주님을 만나서, 얼마나 기쁠까 주님을 알아서 우리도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그 사랑의 품에 모두 안겨봐요. 주님을 만나요, 그 손을 잡아요. 늘 함께 계시죠. 보이지 않아도 두 뺨의 바람이 늘 스쳐가듯이 난 느낄 수 있죠. 사랑의 예수님. 주님을 만나요, 내 이름 아시죠. 늘 함께 계시죠. 이젠 난 느낄 수 있죠. 햇살이 날 비춰주듯이 주님의 사랑이 오늘도 나를 비추죠. 고민과 걱정뿐인 사람도, 두려워 떨고 있는 사람도, 모두 만나주시는 새 소망을 주시는 예수님.
사람도 사람도 예수님,
슬픈 마음이 있는 사람도, 아픈 상처가 있는 사람도, 모두 만나주시는 기쁨 되어주시는 예수님.
사람도 사람도 예수님,
얼마나 좋을까 주님을 만나서, 얼마나 기쁠까 주님을 알아서 우리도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그 사랑의 품에 모두 안겨봐요. 주님을 만나요, 그 손을 잡아요. 늘 함께 계시죠. 보이지 않아도 두 뺨의 늘 스쳐가듯이 난 느낄 수 있죠. 사랑의 예수님. 주님을 만나요. 내 이름 아시죠? 늘 함께 계심도 이젠 난 느낄 수 있죠. 햇살이 날 비춰주듯이 주님의 사랑이 오늘도 나를 비추죠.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친구들, 우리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빠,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할 수 있는 하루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어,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오, 다가오는 이번 한 주 잘 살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싶습니다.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도와주세요. 오늘의 예배를 통해서도 하나님 홀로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지금은 오늘의 말씀이 있는 시간이에요. 그럼 같이 따라 읽어보아요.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되게 하리라 하시니 마태복음 사 장
하시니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 말씀.
십구 절 말씀.
아멘.
아멘.
자, 이제 영어로 한번 읽어볼게요. Come follow me, Jesus said, and I will make you fishers of men. Matthew four nineteen. Amen.
오늘의 말씀 제목, 예수님의 제자.
친구들 샬롬! 오늘부터 새로운 교재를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배우게 될 거예요. 그래서 특별히 칠월 한 달 동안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만나볼 거예요. 그럼 제자란 무엇일까요? 제자는 선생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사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사는 사람이니까 누구의 제자일까요? 맞아요. 예수님의 제자예요. 자, 그럼 오늘 만날 예수님의 제자는 누구일까요? 성경 속으로 출발! 이곳은 갈릴리 호수예요. 물고기를 잡는 어부인 베드로와 안드레가 있어요. 두 사람은 형제예요. 안드레, 그 이야기 들었어? 하나님 나라 이야기 말이야. 어, 나도 예수님을 만나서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듣고 싶어. 베드로와 안드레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자, 이제 우리 물고기를 잡으러 가자. 그래, 오늘도 물고기 많이 잡으면 좋겠어. 하나, 둘, 셋, 으쌰! 베드로와 안드레는 호수의 그물을 힘껏 던졌어요. 안드레, 우리에게 이렇게 멋진 배가 있어서 정말 좋아. 맞아. 그리고 우리에게는 이렇게 튼튼한 그물도 있는걸. 이 배와 그물만 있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걱정할 필요가 없어. 물고기를 잡으면 맛있는 것을 많이 살 수 있으니까. 배와 그물은 두 사람의 소중한 보물이에요. 그때 예수님이 갈릴리 호숫가를 지나고 계셨어요. 예수님은 두루두루 살펴보시다가 베드로와 안드레를 보셨어요. 두 사람은 열심히 물고기를 잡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두 사람을 부르셨어요. 베드로야, 안드레야. 그리고 말씀하셨어요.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네네, 예수님. 베드로와 안드레는 배와 그물을 두고 바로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베드로와 안드레의 마음이 예수님으로 가득 찼어요. 두 사람은 배와 그물보다 예수님이 더 소중했어요. 예수님이 길을 조금 더 가시다가 배 위에서 그물을 고치고 있는 세베대와 그의 두 아들인 야고보와 요한을 보셨어요. 그리고 두 사람을 부르셨어요. 야고보야, 나를 따라오너라. 요한아, 나를 따라오너라. 네네, 예수님.
야고보와 요한도 바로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야고보와 요한의 마음에 예수님이 가득 찼어요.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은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그들은 물고기를 잡던 어부였지만 이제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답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 잘 들었나요? 예수님이 고기 잡는 어부였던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을 부르셨을 때 이 사람들은 싫어요! 저는 할 일이 많아요! 하지 않고 바로 즉시 자신의 모든 소중한 것을 버리고 순종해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요. 그래요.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이에요. 그럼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따라가는 예수님의 제자인가요? 맞아요. 예수님의 제자이기 때문에 매주 주일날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는 거예요. 목사님 따라서 해볼까요? 저는
저는 예수님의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제자입니다.
잘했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의 제자답게 예수님이 부르시며 언제든지 순종하고 따라가는 예수님의 제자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빠, 오늘은 예수님의 제자로
하나님 아빠, 오늘은 예수님의 제자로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을 부르셨을 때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을 부르셨을 때 모든 소중한 것을 버리고
모든 소중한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들을 만났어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들을 만났어요. 저도 예수님이 부르실 때 언제든지 따라가는, 순종하는 예수님의 제자 되도록
저도 예수님이 부르실 때 언제든지 따라가는 순종하는 예수님의 제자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친구들, 이 시간 우리 함께 하나님께 헌금 드려요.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지금은 암송 말씀 시간이에요. 우리 함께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을 암송해 보아요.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 말씀. 아멘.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이번에는 선생님이 암송 구절을 영어로 한번 읽어볼게요. Come follow me, Jesus said, and I will make you fishers of men. Matthew four nineteen. Amen.
친구들, 공과 시간이에요. 칠월 일 주차 공과 예수님을 따라가는 나 만들기 엄마 아빠와 함께 만들어 보아요.
친구들, 지금은 나눔 시간이에요. 우리 오늘 목사님을 통해서 주신 하나님 말씀 잘 들었나요? 그러면 그 말씀 잘 기억해서 이제 가족들과 함께 나누어 보아요. 오늘 질문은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실 때 제자들이 즉시 따라갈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요. 우리 함께 나눠보아요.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